김지훈, 악역 희열 있지만 요즘은 정통 멜로 하고파. 배우 김지훈이 글로벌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통해 진솔한 매력을 드러냈다. 프랑스, 일본, 멕시코, 인도, 대만, 한국 등 세계 각국의 에디터들이 한자리에 모인 볼드페이지, 볼드페이지, 글로벌 QS 인터뷰에서 그는 솔직하고 유쾌한 답변을 이어갔다. 이번 인터뷰는 여러 국가에서 동시에 질문이 모여 배우가 하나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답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 그 덕분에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이 더욱 뜨겁게 쏟아졌다. 악역, 액션, 드라마, 로맨틱 코미디 중 어떤 역할을 할 때 가장 만족감을 느끼나? 라는 질문에 김지훈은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악역을 할 때가 제일 연기하는 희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다. 평소에 제가 절대 하지 않을 무서운 말과 행동을 해볼 수 있잖아요. 상상을 통해 구체적으로 인물을 만들어가고 그걸 공감해주는 분들을 보는 건 연기자로서 정말 큰 보람과 재미를 주는 작업이죠. 악역 연기가 주는 독특한 쾌감에 대해 진심으로 만족감을 드러냈다. 이어 포르투갈 에디터가 던진 질문은 그의 다음 행보를 궁금하게 만들었다. 지금까지 많이 도전해봤던 장르 외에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은 역할이 있나요? 김지훈은 잠시 생각하더니 밝게 웃으며 대답했다. 악역은 이제 많이 했으니 이제는 정통 멜로를 해보고 싶어요. 사실 요즘 팬분들께서 sweet한 김지훈도 보고 싶다는 의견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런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도 재미있고 좋을 것 같아요. 그는 수줍게 웃으며 정통 로맨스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이어 2025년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올해 안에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라는 질문이 이어졌다. 김지훈은 차분하면서도 단호한 어조로 자신의 철학을 밝혔다. 저는 단시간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을 늘 목표로 삼는 편이라 기한을 정해두진 않아요.
예를 들어 노래하는 걸 좋아해서 배우다 보니 이건 몇 년 안에 잘할 수 없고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구나 싶더라고요. 운동이든 노래든 연기든 일상이든 마찬가지예요. 발전을 위해서는 하루하루 꾸준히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목표에 엄청난 의미를 두기보다는 그 과정 자체를 즐기려고 노력합니다. 그의 답변은 겸손하면서도 깊이 있는 삶의 태도를 보여줬다. 프랑스 블렌더 기자가 던진 질문은 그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물었다. 배우 김지훈의 진정한 커리어 전환점이 된 작품은 무엇인가요? 김지훈은 망설임 없이 한 작품을 꼽았다. 진정한 전환점이라면 단연 악의 꽃이에요. 그 작품을 통해 많은 분들께 예상치 못한 가능성과 연기를 보여드릴 수 있었죠. 김지훈이라는 배우에 대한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놓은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해당 작품에 대해 여전히 큰 애정과 자부심을 드러냈다. 최근작 친애하는 X에 대한 질문도 이어졌다. 인도 인플루언서 베단쉬는 극중 캐릭터 정호에 초점을 맞춰 물었다. 프로 선수 시절 동료 때문에 팔 부상을 입고 은퇴해야 했던 상황이에요. 만약 본인이라면 그런 상황에서도 용서하고 대인배처럼 행동할 수 있나요? 김지훈은 진지하게 고민한 뒤 솔직하게 답했다. 사실 제가 그 사람을 진심으로 용서하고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진짜 행복할 준비가 되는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런 점을 직접 겪고 배운 터라 정호 캐릭터를 표현할 때도 최선을 다해 보여주려고 노력했어요. 그의 대답은 연기뿐 아니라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질문이 날아들었다. 섹시함, 다정함, 예능감 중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매력은 무엇인가요? 김지훈은 순간 당황한 듯 웃으며 손사래를 쳤다. 너무 어려운데 다른 건 좀 부담스러우니까 예능감으로 하겠습니다. 그는 쑥스러워하면서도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으로 인터뷰를 마무리했다. 이번 글로벌 QS 인터뷰를 통해 김지훈은 한층 더 가까워진 느낌을 줬다.
악역의 강렬한 매력부터 sweet한 로맨스에 대한 갈증까지 그의 다양한 얼굴을 전 세계 팬들이 동시에 확인할 수 있었다. 악역 연기로 정점을 찍은 그가 이제는 부드럽고 따뜻한 정통 멜로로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있다. 꾸준함과 진심을 가장 큰 무기로 삼는 그의 행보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다. 김지훈은 여전히 성장 중인 배우다. 그리고 그 성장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다.